반갑습니다. 매화처럼 추위를 이기며 성장해가는 지리산고등학교 2025년 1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1월 7일 1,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본교 강당에서 진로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카이스트 물리학과의 하늘연구원의 강의로 진행된 이번 강의에서 연구원님은 과학이 왜 중요한가, 빛이란 무엇인가를 주제로 학생들에게 기초과학에 대해 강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공계 계열에 진학하기 위해 필요한 공부에 대해 조언해 주셨습니다. 1월 8일 전교생을 대상으로 덕유산 향적봉 등반 체험학습을 실시했습니다. 오전에는 무주 리조트의 곤돌라로 설천봉에 오른 후 향적봉까지 등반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보기 힘든 설경을 만끽하였고 눈보라를 헤치며 호연지기를 길렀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근처의 눈썰매장에서 눈썰매를 타고 서로 눈싸움을 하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랜만에 눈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사실 저희 학교에서는 눈을 보기 쉽지 않은데 이곳에 올라와가지고 많이 눈도 밝고, 네, 등산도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1월 9일 1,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본교 강당에서 학생 범죄 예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산청경찰서의 학교 전담 경찰관의 강의로 진행된 이번 강의에서 학생들은 딥페이크가 범죄로 악용되는 사례와 처벌받은 사례를 배웠습니다. 이번 특강으로 학생들은 딥페이크 기술을 악용하면 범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였고 정보기술을 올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인성을 갖추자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1월 16일 제19회 졸업식을 본교 강당에서 거행했습니다. 13명의 3학년 학생은 내빈과 학부모, 선생님들 앞에서 졸업장과 상장뿐만 아니라 많은 기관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성실히 봉사활동을 하며 본교의 설립 이념을 실천한 3학년 학생에게는 봉사대상이 주어졌습니다. 또한 정상수 장학회는 재학기간 동안 성실하고 모범적인 학교 생활로 본교의 설립 이념을 실천한 3학년 학생 3명에게 대학 진학을 위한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3학년 학생들은 선생님, 후배들과 작별 인사를 하며 고등학교에서의 마지막 날을 보냈습니다.
3년 동안 지리산고등학교 생활을 마치고 벌써 오늘 졸업을 했습니다. 지리산고등학교에서 생활하는 동안 제 자신도 많이 성장을 했다고 느끼는데 지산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봉사 정신을 <laughs> 여러 곳에 다 퍼뜨리고 다니는 졸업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학년도 종업식이 1월 17일 본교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모범상, 표창장, 학업 우수상을 받으며 2학기 동안 노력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2024학년도 동안 참가한 다양한 활동들을 돌이켜보며 1년간의 학교 생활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지리산고등학교 1월의 주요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